적배 쪽으로 간다.
저야.
어, 도, 도적 있다. 아, 아, 오케이.
껍질.
폭마.
해제.
해제
두 번 한 거.
우리 짤. 우리 짤.
양짤.
못 잘래.
다 잘랐어. 가자, 가자.
그밥이야 질주야?
그발, 그발.
그밥이야.
아까 마주, 아, 못 지웠다. 그발이야, 그발.
응. 나올 수도 있어.
법사. 연막.
세보 연막. 잘 먹었어. 세보 넣고 나 세보 넣고 나 도망간다.
네.
실명풀.
폭마.
보인 킬게. 같이 내려.
세보 중. 영절까지야.
법사 가죠. 법사 가죠.
야, 안 맞아 나 이거. 절풀 절풀.
비스.
리반.
제니풀.
암실명에 꼬이겠다. 그제?
이번 양 자른다. 봤어.
아.
양절 급장.
급장 썼어.
썼어.
두 분 짤. 잡는 중.
마반. 마반 나왔어.
내가 살아. 내가 살아.
얘 회피 폭마.
양짤. 법사.
뛰어봐.
법사 했어.
짱.
법사.
사제 좀 까는 중.
법사 급장이야.
해제하면 극간데. 세보 넣고 세보 넣고 안 할게 안 할게. 도적선 반.
다리 제가 다리 제가 볼게요.
세보 중.
나도 바꿀 수도 있어.
계속 나야. 도적시야 뺀다. 도적시야 뺀다.
사제 폭마.
홀리님 힐 안 돼요?
네. 녹지 한번 녹지 한번 먹어놓을게.
회복 하나 달아놓은 거.
양 맞아. 나 양풀. 뭐야, 안 들어왔어.
이거 나야. 전사해작. 전사해작.
예.
무정 잡는 거.
공결. 공결.
법사. 죽어.
못 먹어.
문자.
무정 한 대만. 아, 내가 잡겠다.
양풀.
사제 폭마.
네, 영절까지. 네, 영절까지 오거든.
이쪽 가 있어.
환장, 환장.
도법 도법 위험. 아, 도적 위험.
줄 거야. 하나 더 있다.
응. 괜찮아 이거. 괜찮아 이거.
사제가 아니야. 사제가 아니야.
세보 줄게. 망령까지.
자, 안, 안 꺾었어. 전사야.
아, 안 했어.
꼭.
굳이 안 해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.
오케이.
도적 아니야? 도적 아니야?
하나. 영절 왔어. 이번에 죽은 없거든?
나.
경계는 경계는 있어.
한 번.
아니야, 통찰. 아니야, 통찰 끝났어. 통찰 끝났어.
영절. 혼자
찰 것 같아. 찰 것 같아.
마바는 나온 거야.
반비스? 살아 이거. 살아 이거.
렉 걸렸어.
껍질까지 먹었어. 껍질까지 먹었어.
예.
아, 사자 일 다 지운다.
경, 경, 아, 아니다. 아니다.
아니야, 아니야.
도적 폭마.
나 극장 왔어. 이거 사제 한번 갈래요?
사제 가고, 예, 사제 가고 있어요.
전태하지 마요.
바꿨어, 바꿨어, 바꿨어.
실명풀? 실명풀? 안 쓴다. 안 쓴다.
영절 반대까지.
잡았어요.
잡았어.
줄 알았어. 줄 알았어.